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삶 속에서 놀라운 일을 수행하셨어요. 예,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장에 모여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율법책을 듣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그 율법을 들음으로 말미암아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이것을 보게 되어지면 성경을 읽어주기만 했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이 사모하는 그들에게 꽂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백성들이 또 광장에 모였어요. 그러니까 어제 맛봤던 그 영적인 기쁨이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었기 때문에 또 모였던 거예요. 참 은혜라고 하는 것이 그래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많이 가지 않아요. 막 오늘 하루 내가 오늘 하루 어떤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으면 그 말씀이 막 일주일 가고 2주일 가고 3주일 가면 너무 좋겠죠. 그런데 은혜를 받아도 잊어버리고 그냥 또 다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모두 다 경험해 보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 은혜를 사모하게 되어 있어요. 그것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거룩한 것인가를 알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 남자 성도님들도 와서 또 그 여자들하고 또 이렇게 목소리가 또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 남자 성도님들이 또 찬양하는 그 찬양의 맛과 그 어떤 것과 그 다음에 우리 여자 성도님들이 그 찬양하는 그 맛이 달라요. 그런데요, 우리 남자분들이 와서 찬양을 해도 그렇고 여자분들이 찬양을 해도 그렇고 여기서 들으면 그렇게 황홀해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 내 마음이 마치 공중에 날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그 은혜를 자꾸 사모하게 된다라고 해요. 제 아내가 새벽 예배를 처녀 때 나갔는데, 결혼하기 전 나갔는데 귀에서 천사들의 합창 소리가 들리더래요. 근데 그 소리를 사모해서 계속 나갔다고 하는 얘기를 저도 이제 간증을 통해서 잠깐 제 아내한테 들었습니다만은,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면 믿음의 사람들은 그 은혜를 계속해서 사모하게 되어지는데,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어저께 말씀만 낭독을 했는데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말씀이 움직이니까 그들이 지금까지 누리지 못했던, 얻지 못했던 그런 영적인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또 그 은혜를 사모해서 다시 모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책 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그런 축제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서 절기가 있다. 즉 이스라엘력, 유대인력이라고 이렇게 유대력으로 7월, 그러니까 그들 말로 한다고 하면 티시리월, 우리 말로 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태양을 하니까 우리는 10월 달이죠. 10월 달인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엊그저께 나팔절기였고 곧 있으면 이제 대속죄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이제 초막절이 되어지는데, 바로 이제 10월 15일부터 이제 초막절이, 아니 7월 15일부터 초막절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7월 10일은 대속죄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레위기를 읽다가 읽어주는데, 그들에게서 지금 이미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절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신앙의 믿음의 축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는데 그들은 지금까지 그것을 지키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초막절 절기를 지키게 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초막절을 지켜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레위기서 23장 42절로 43절에서 말씀을 했는데요. 너희는 이레 동안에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초막에서 일주일 동안 지내야 된다라고 그렇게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 일에 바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는 그 초막절 지키를 지키지 못하고 그들이 나라가 멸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되어 있는 그 기간 동안 이 초막절 절기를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다시 율법을 듣고 보니까 그 율법에서 명령하고 있는 그 초막절의 절기, 그 축제를 다시 회복해야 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나무가지를 꺾어서 이제 마당에다, 오늘 말씀 보게 되어지면 뭐 성전 뜰에든지 너희들이 거주한 곳이든지 어느 곳에든지 간에 초막을 짓고 거기서 살아, 일주일 동안 지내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지금도 이 초막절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처럼 그렇게 엄격하게 지키지 않아요. 그래서 초막절을 이렇게 이제 지키면서 그들은 그 아파트 베란다 있잖아요. 아파트 베란다에다가도 종려나무를 꺼지를 깎고 광야에 나가서 가지를 꺾어가지고 그 초막절 절기, 이제 절기를 지킨다고 하면서 거기다 초막을 조그맣게 짓고, 그래서 그 초막절 절기 때는 그냥 거기 가서 뭐 노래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내다가 이렇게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주일 동안 그렇게 지키는 게 아니고 그냥 하루 저녁 있다든지 뭐 잠깐 있다 나오든지 또 그렇게 이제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엄격하게 지키지 않아요. 그런데 이 초막절을 지켜야 됐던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광야 생활을 지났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바로 이제 초막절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파트 베란다에도 짓고요. 어떤 사람들은 집이 있으면 그 집 안에다가 짓고요. 그 다음에 집 마당에다 짓고요. 대문 밖에다 짓고 길거리에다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위에 위층 옥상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초막절을 짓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서 초막절을 지키고 있는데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살아왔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 말씀의 원리들을 무시하면서 살아가서 그들은 초막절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어질 때에 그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키기 위해서 또 그들이 이제 분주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가서 무가지들을 모아서 초막을 세웠는데 세울 만한 장소가 되어지면 다 세웠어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자신의 집 지붕 위에 초막을 세웠고요. 어떤 사람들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마당에 세웠고요. 그래서 초막을 세울 만한 그런 장소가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그곳에 세워놨어요. 그리고 그들이 모였던 숨은 광장에도 지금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지를 꺾어가지고 와서 초막을 짓기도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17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그렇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큰 기쁨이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제 우리가 주목하게 되어지는데요. 그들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 기쁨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것은 바로 순종을 통해서 얻은 기쁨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어요. 그 기쁨은 우리의 영혼 깊은 데서부터 샘솟는 것이죠. 이것은 여러분 세상의 물질이나 세상의 어떤 것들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한 기쁨이 있을 때에 우리의 삶이 치유되어지고 그러한 기쁨이 있을 때에 우리의 삶이 회복이 되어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가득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지붕 위에든지 다른 장소에 세운 초막을 지내기 위해서 안락한 침실을 이제 잠시 동안 떠나야 하는 그런 불편함을 감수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초막에서 지으면 여러분 바닥도 딱딱하고 거칠거칠하고 태양이 그대로 비춰지는 그런 곳인데 안락한 집을 떠나서 초막에 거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순종하는 기쁨이 세상에서 주는 안락한 것보다 훨씬 더 컸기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들도 정말 순종하는 은혜가 있어져서요, 주님께서 주신 그 기쁨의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희생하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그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늘의 기쁨으로 우리에게 채워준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초막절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추방기에서 70년 동안 이 초막절을 기념하는 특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잃어버리고 살았던 거예요.
바빌론 땅에서 70년 동안 살면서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해 주셨고 또 그들을 어떻게 보살펴 주셨고 어떻게 입혀 주시고 먹여 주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막절을 짓는다, 초막을 짓는다라고 하는 그것은 단순히 야외에서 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과거에 우리 조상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고 또 현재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에 대한 것을 뭐 하기 위해서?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잃어버렸던 특권을 다시 되찾게 되어지면서 그들 10년 가운데 큰 기쁨이 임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고요. 그래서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에 지낼 때 또 율법책을 계속해서 읽어주는데 8일째 되는 날에는 큰 성회가, 집회가 열렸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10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느헤미야는 바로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그들의 힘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그것을 계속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켜 주시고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엇보다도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는 것이 정말 기쁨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새벽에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어지죠? 구원받은 백성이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응답하는 것이 예배예요. 그래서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에 거기에 진정한 회복이 있는 거예요. 행여라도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려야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성경적이 아니에요. 우리의 예배는 구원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들이 뭐예요? 하나님께 감사의 응답이 바로 예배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축제예요. 예배는 거룩하게 드려도 되지만 뭐 요즘 그렇게 너무 또 하니까 이제 어떤 목사님들은 마음이 너무 오픈되어져 있는 분들은 청바지에 막 티에 이렇게 와서 설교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도 얼마 전에 제 아내가 아주 비싼 옷을 저한테 사주셨어요. 예, 자기는 5,000원짜리 사 입는데 또 남편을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제가 아침에 무엇으로 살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제 아내는 사랑으로 산대요. 제가 그걸 느낄 수 있어요. 옆에 있으면 막 가슴이 쿵닥쿵닥 뛰어요. 제 아내의 가슴이. 왜 그런가 봤더니 저 때문에. 그런데 너무 막 오픈되어다 보니까 청바지에다가 그냥 티 이렇게 입고 나오는데, 물론 나름대로 어떤 그 신학적인 어떤 성경적인 또 어떤 그분들의 어떤 그 입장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것이 옳다 어쩐다라고 옳다 그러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이루쿵저루쿵 하지는 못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예배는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은혜가 있었을 때에 세상에서 상처가 나음받고 치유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가 살면요, 우리의 삶이 살아요. 예배가 살면 우리의 영이 살고요, 예배가 회복이 되어지면 교회가 회복이 되어져요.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치유되어지고 나음받게 되어져요. 물론 나사렛 예수의 이름 명하노니 더러운 것들은 떠나갈지어다라고 했을 때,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했을 때 떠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지 않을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리게 되어지면 그 예배는 뭐냐, 우리에게 반드시 회복의 은혜를 줍니다. 상한 심령이 나음받게 되어지고요. 그래서 억울한 심령들이 나음받게 되어지고요. 질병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이 준비되어진 모습을, 하나님을 기뻐하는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어지면 그 예배를 통해서 반드시 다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여러분, 교회는 성장하고요, 우리의 가정도 여러분 반드시 회복이 되어져요. 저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초막절을 통해서 그 70년 동안 노예 생활, 70년 동안 포로된 생활, 조롱받고 그래서 손가락질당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 초막절 절기 예배를 통해서 그들이 회복되어지고 나음받거든요. 오늘 예배는 그와 같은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군포서부교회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은혜가 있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었어요. 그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그들의 힘이 되게 하신 이유가 있는데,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노래하고 기념하고 찬양하면서 세상에서 주시는 기쁨이 아니라, 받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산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배가 우리에게 축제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냥 죽을 죄 지은 것처럼, 그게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억울했던 것들, 안타까운 것들이 그 예배를 통해서 다 떠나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하늘의 은혜를 가지고 다시 세상에 나가서 세상과 싸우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그것을 초막절 절기를 통해서 이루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요, 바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기쁨을 회복하는 그런 예배가 되어진다고 한다면, 그래서 그런 구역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그런 가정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가정은 늘 기쁨이 있고 우리의 교회도 늘 소망을 주는 그런 선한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간절히 다시 한번 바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초막절 절기를 통해서 광야에서 그들을 지켜주셨던 은혜를 기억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그렇다고 한다면 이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질 때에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로 하늘의 기쁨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선한 은혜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서요, 정말로 우리 교회가 부흥되어지고 성장하고, 그래서 세상에서 살아온 사람들이 이로를 가지고 다시 회복되어서 나가는 그런 또 복된 교회가 되어지기를, 또 그런 가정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